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금요일장에 HJ중공업이 장 초반에 마이너스 6%까지 하락하면서 2만원마저 무너진 19,890원 터치 이후에 현재 마이너스 5%대 하락한 20,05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예, 어제 조선섹터 대부분 상승 흐름에도 HJ중공업은 이 건설부문 울산 화력발전소 붕괴사고 관련 본사 압수수색 이슈가 나오면서 하락 마감 이후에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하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미국발 금리 인하 불확실성이 가중되면서 미증시 하락 여파로 오늘 국내 증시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 마이너스 3%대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국내 증시 전체적으로 지금 조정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중요한 거는 기존 지지라인이었던 20,500원 라인마저 무너지면서 공포 흐름에 투매까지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지금 자리는 절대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주 강한 반등 흐름이 기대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돼 있으신 분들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먼저 오늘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현재 시간 정규장 종가 부근이 오후 3시 10분이고요. 현재 시간 기준으로 외인, 기관 모두 매수 흐름 전환한 모습이고, 중요한 거는 외인이 지금 3거래일 만에 매수로 전환한 모습이고요. 지금 조선 섹터에서 외인 기관이 동반 매수세 보이는 거는 현재 HJ중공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 달 누적으로 보시면은 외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모습인데, 다시금 외인 수급이 서서히 조선 섹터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중요한 거는 지금 HJ중공업은 과대 낙폭으로 인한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저점 라인에 접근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외인 세력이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에 들어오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이 되어지는 구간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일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지난 9월 달에 단기 급등할 때 이때 MASGA 프로젝트와 함께 이 MRO 이슈로 인해서 기대감으로 폭등할 때 이 FOMO 현상에 의해서 가장 많이 매수세가 이어졌던 시기였습니다. 근데 이때 이 구간 대략 한 2만원 구간에서 굉장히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매집봉 형태로 굉장히 많은 이 수급 매물이 포착이 된 시기였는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이 시기에 이 계속된 물량과 함께 이때 구간에서 매물대가 가장 많이 형성이 됐고, 지금 매물대가 가장 많은 게 지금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박스권 진입하면서 이 고점에서 어느 정도 물량에 대해서 소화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이 수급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망 매물과 함께 다시 한번 이 물량에 대한 소화 과정이 이루어지는 상태였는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된 지지와 함께 반등 흐름이 나오면은 이때는 본격적인 어떻게 보면 2차 파동과 함께 지금 전고점이 34,350원 지난 9월 10일에 형성한 상태인데, 지금 HJ중공업이 중형 조선사 가운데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미 상무부에서 실제 방한하면서 미 함정 건조 관련해서도 굉장히 좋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재는 계속적으로 누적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 아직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된 상태고, 중요한 거는 이번에 미 해군 함정 정비 협약 MSRA가 빠르면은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정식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주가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면은 이제는 다시 한번 HJ중공업의 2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시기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대략 120선 구간이 현재 대략 한 17,500원 이 구간에 형성이 돼 있는데, 이 구간까지 어느 정도 조정 흐름을 보인다면은 사실상 HJ중공업은 많은 분들이 실망 매물 더 나올 수 있는 구간인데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 세력이 지금 외인 기관이 지금 구간에서 어느 정도 다시 매수 전환하는 흐름을 보면은 본격적인 다음 주부터는 시세 전환할 흐름이 기대되는 구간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HJ중공업은 이번에 미 상무부 대표단이 영도조선소 방문과 함께 군함 MRO와 상선 신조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호평이 이어졌고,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겁니다. HJ중공업은 이번에 유상증자를 통한 이 신사업 투자와 함께 이 MSRA 미 함정 정비 협약 체결이 기대되고 있는 상태고, 군함 MRO 수주와 함께 앞으로 사업 착수와 이 3단계 전략으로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군함과 같은 이 특수선 건조에 굉장히 큰 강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국내 최초의 이 방산 업체 지정으로 굉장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최초의 군함 수출 등 오랜 경험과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식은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올바른 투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HJ중공업의 미래 가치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상승 모멘텀은 굉장히 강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솔직히 2만원 지지하는 현재 자리 어떻게 보면 다시 한번 찾아온 저점 기회의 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중요한 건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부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핵심 내용 관련해 가지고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 체크해서 도움 드리는데, 여기에는 이 짧은 영상에는 담지 못한 앞으로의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제일 중요한 추가 매수나 분할 매도, 그리고 신규 타점이나 고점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점 대응 전략까지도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11월 21일자로 최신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이번에 요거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딱 50분께 이 내용 관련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제대로 알고 다음 주부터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요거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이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 제목이 보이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제목이나 더보기 터치해 보시면 바로 설명란이 뜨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터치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구글폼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현재 PC나 노트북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눌러 보시거나 아래쪽에 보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 링크 보일 겁니다. 그래서 클릭해 주시면 먼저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 체크해 주셔야지 앞으로 HJ중공업 핵심 자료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도움 드리는데, 이번에 신청해 주신 분들 주말 동안 볼 수 있게 선착순으로 해서 50분께 먼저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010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HJ중공업 아니면은 한진중공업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여기에다가 추가로 궁금한 종목이나 여러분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면 충분하니까 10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잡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 혜택 두 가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말 그대로 정규장 종가 부근 3시에서 3시 20분 사이에 보통 종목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날 오전 9시에서 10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안전하게 1박 2일 코스로 단타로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건데요. 이거 100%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 받으시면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이나 기법 자료부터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니까 솔직히 더 오를 것 같더라도 욕심내지 마시고 매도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당일 주도 섹터 급등 종목 중에 다음날 오전까지 시세가 이어질 종목으로 추천드리다 보니까 시간적 대응 가능하신 분들 체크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하기 어렵다 보니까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이라고 따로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섹터별 주도주 종목은 보유기간은 2주에서 4주, 그러니까 스윙 종목이라고 해서 한 달 안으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해드리는데 목표 수익률은 평균 50에서 100%입니다. 그 정도로 최근에 강세장 흐름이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수익 내드렸고, 최근에 로봇 관련주 중에 로보스타, 로보티즈, 그리고 클로봇, 원익홀딩스까지 안전하게 수익 내드리면서 로봇 섹터에서만 70% 수익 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시장 주도 섹터 후속주로 도움을 드리는 거고, 요거 100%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동일하게 문자 넣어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바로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보시고 정말 믿음이 가시면은 그때 매수해 보셔도 되는 거니까 이번 기회 정말 제대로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키워갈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혜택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무료로 도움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는데 1, 2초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저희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직접 저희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운영하는 건데, 여기 들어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이렇게 빠르게 종목명, 매수가, 추천 사유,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 비중까지 다 잡아서 말씀드리니까 제일 빠른 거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는 거고요. 대신에 텔레그램 이용 안 하시거나 좀 텔레그램 이용하는 게 부담스럽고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나 카톡으로도 도움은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요청하시면 되시고, 이번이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온 기회의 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코로나 팬데믹 때 단기간에 부자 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강세장 어떻게 활용해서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 키워가면서 다시 한번 이 기회 잡을 수 있을지 도움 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체크 받으시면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는 거는 지난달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단타로 도움 드렸던 매매 내역인데요. 저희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100% 수익은 없습니다. 지난달에도 세 종목은 손절했고요. 나머지 종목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면서 지난달 누적 수익으로 총 130% 수익 달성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다시 한번 11월 달에 들어서면서 지난달보다 훨씬 더 지금 안정적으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동참하셔서 이번 기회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영상 촬영하는 동안 장 마감하면서 20,100원에 마감을 한 상태인데, 다행인 거는 20,000원 지지하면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다음 주 본격적인 어떻게 보면 상승 흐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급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지금처럼 조정 흐름 나올 때 여러분들이 언제 추가 매수하고 언제 분할 매도하고 추가 매수 분할 매도 하면서 타점적인 부분 잡으면서 안정적으로 우상향 흐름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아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래서 HJ중공업은 앞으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 중형 조선사 중에 대장주로 해서 빠르게 다시 한번 이 1차 파동에 이은 2차 파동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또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지난번 이 유상증자 때 최종 신주 발행 가액이 29,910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대비해 보더라도 지금 현재 구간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흐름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절대 쉽게 투매하시거나 손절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자세한 내용은 저희 소통방에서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면서 타점적인 부분까지 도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꼭 도움 받으셔서 안전하게 자산 늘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주말 동안은 절대 주식 생각하지 마시고 가족과 행복한 시간 보내면서 꼭 힐링하시고 다음 주에 좀 더 안정적으로 좋은 소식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